여러분 안녕하세요. 사이버스쿨의 우프 선생이에요. 자, 확률 열네 번째 문제 되겠는데요. 일곱 개 제비 중에서 당첨 제비 세 개, 그러니까 꽝은 네 개란 얘기지. 들어있는 주머니에 맹구와 칠뜨기가 차례로 한 개씩 제비를 뽑을 때 둘 다 꽝을 뽑을 확률. 단 꺼낸 제비는 다시 넣지 않는다 그랬죠. 자, 그러면 맹구, 맹구가 먼저 했다고 생각해 봅시다. 자, 여기 보면 이렇게 돼가지고 일곱 개가 있는데 이 중에 당첨제비가 세 개, 그 다음에 꽝이 네 개가 있는 거야. 그럼 맹구도 꽝이 나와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칠뜨기가 그 다음에 이어서 하는데 칠뜨기도 꽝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. 그럼 맹구가 꽝이 나올 확률은 일단 일곱 개 중에서 일곱 개 중에서 꽝, 이 네 중에 하나 뽑아야지, 이거, 그지? 자, 이제 맹구 꽝 나왔다? 근데 이거 안 넣고 다시 하는 거니까 칠뜨기는 이제 여섯 개가 남았겠죠? 근데 얘는 지금 세 개로 줄었지? 아까 꽝 해갖고 하나 나갔으니까. 그럼 여섯 개 중에서 역시 세 개 중에 또 하나를 뽑으면 되죠. 이 꽝이니까. 그 둘이 들이다 때려 곱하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요거는 칠분의 사 곱하기 요건 이분의 일이지? 요것도 찌그덕찌그덕 또 해버리면 답은 칠분의 이가 되겠네요. 그렇죠? 칠분의 이. 만약에 칠뜨기가 먼저 했다. 그 다음에 맹구 한다 합시다. 칠뜨기 먼저 하고 그 다음 맹구. 자, 그런 경우도 칠뜨기가 꽝이 나올 확률은 똑같이 칠분의 사죠. 일곱 장 중에서 요 넉 장 꽝 중에서 하나 뽑으면 되니까. 근데 여섯 장 남았을 거 아니야, 이제. 근데 꽝이 한 장 나갔으니까 역시 꽝이 세 장 남았죠. 그러니까 전체 여섯 장 중에서 또 꽝은 석 장이니까 이거. 물론 맹구도 꽝이야. 그럼 둘이 곱하면 이거랑 똑같이 생겼지? 답은 칠분의 이가 되죠. 어쨌든 이거 두 개 더하면 안 돼요. 그런데 그건 아니죠. 맹구가 먼저 하든지 칠뜨기가 먼저 하든지 답 칠분의 이는 변화가 없다. 똑같다는 걸 보여주려고 한 거죠. 그래서 이건 맹구가 먼저 하든 칠뜨기가 먼저 하든 관계없이 답은 둘 다 꽝 나올 건 칠분의 이가 됩니다. 자, 수고했어요.